네, 총 6필지로 되어 있는 토지와 30평의 건평으로 되어 있는 해당 매매건에 대해서 좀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토지에서 바라보는 전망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굉장히 멀리까지 탁 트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주택이 오늘 해당 매매건이 되겠고요. 6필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넓은 토지이지만 분할 매매가 가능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급하게 매매하시고자 원하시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매우 좋은데요. 12억부터 9억까지 이렇게 가격 인하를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신다라면 또 매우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일부는 대지이고요. 일부는 토목공사가 완료된 토지입니다. 그래서 추가 비용이 없이 이렇게 들어와서 넓은 토지와 주택에서 지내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간중간 조경수와 이런 단풍으로 인해서 아름다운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건평은 총 30평이고 토지는 매우 넓은 매매건이 되겠습니다. 총 6필지로 되어 있다는 것을 참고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왕경사지의 토지이며 소나무와 단풍을 식재하여서 중간중간 보여지는 단풍들로 인해서 보기가 매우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차량이 들어올 수 있는 도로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정원의 꾸밈을 위해서 정원수, 소나무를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아름다운 모습 그리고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 굉장히 아름다운 그런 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심어 놓으셨던 단풍이라든지 소나무라든지 이 크기가 제각각인 부분들이 있는데요. 정원의 목적으로 심어 놓은 그런 소나무들은 크기가 매우 커서요. 보시는 바와 같이 그늘이 또 이렇게 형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층층이 나눠진 그런 토지의 모습들도 볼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이는 주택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30평입니다. 30평. 30평의 그런 건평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요. 굉장히 방마다 또 거실까지도 매우 넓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요, 동남향으로 산세를 바라보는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볕이 잘 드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전망도 굉장히 좋은 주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해당 건물은요, 2004년에 준공한 경량철골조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조금 이 지어진 시기가 있다 보니까요, 내부에 이 벽지들이 색깔이 조금 바랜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지평면 소재지에서 차량으로 7분 거리에 이렇게 소재하고 있어서요. 이 주택이 그 캠핑장이나 글램핑장을 해도 굉장히 좋겠다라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수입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도 있겠고요. 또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매우 넓은 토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주택은요, 방 3개, 욕실수 1개를 갖고 있는 30평의 주택입니다. 그런데 방이 많지 않고요. 욕실수도 1개밖에 없다 보니까 작다라고 느껴질 수 있을 만한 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주방이나 거실이나 이런 복도나 방마다 매우 넓은 크기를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조명들도요, 조금 더 밝은 조명들로 좀 추가적인 인테리어를 리모델링을 진행을 하신다라면 이 주택도 굉장히 좋고 밝고 또 그리고 넓어 보이는 그런 주택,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굉장히 추천드리고요. 마지막 방의 모습을 보시고 있는데요.
이 해당 주택이 이 마을의 최상단에 있다 보니까 굉장히 조용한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뭐 전망을 가로막는 것이 없기 때문에 방에서 내부에서 보여지는 모습들도 당연히 좋겠고요. 이렇게 밝은 볕이 들어오는 모습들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장롱과 큰 침대가 들어가도요, 넉넉한 크기의 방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요, 총 6필지로 되어 있는 주택 30평, 그리고 건평 30평, 그리고 1802평이 되는 토지, 이렇게 합쳐진 매매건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매매하는 부분에서 급하게 좀 매매를 원하시기 때문에 가격 인하가 진행되는 또 저렴한 이 넓은 토지를 최상단에 있는 토지를, 그리고 추가 수익도 얻을 수 있는 토지를 좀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이 시기에 구매를 하신다라면 가격 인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해서 오늘의 매물 추천드렸습니다.